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Everybody watch out. Watch out now.
이 앞에서 인사, 아, 여기서 인사해야 되지? 여기서. 여기서.
응.
안녕하세요. 글로시바이조의 조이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정들알아 라라 언니입니다. <laughs> 이거 또 해야 돼요?
랄라라, 랄라라, 너의 시그니처, 랄라라.
오늘, 오늘은 허리가 안 움직이네요.
<laughs> 어디, 오랜만이야. 왜?
오늘, 아, 오늘 허리가 좀 힘들어요.
어제 뻣뻣해?
<laughs>
이제 가을이도 겨울이 오니까 이제 뻣뻣해?
네, 추우니까 뻣뻣해지네요. 아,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안아주는 그런 옷을 입어줘야죠.
어, 어머, 안 돼. 어. 아, 아니, 오늘 아침에 딱 나갔는데, 아, 이 마음 한구석이 싸한 게 찬바람이 슉 이렇게 오면서 벚꽃이 찡 하면서, 아, 쓸쓸하다.
어, 어. <laughs> 내가 말하죠.
<laughs> 야, 댓글 주세요.
지금 나 남자 만나야 된다고.
<laughs> 아무도 안 줬어.
<laughs> 내가 말했죠.
<laughs> 아주 연락 주세요. 아, 댓글 달아주세요. 정말 니트의 계절이 왔구나.
음, 음.
우리 또, 음, 최고.
간절기 아이템으로 이제 겹쳐 입을 수 있는 그런 것들에서 니트 소재로 되어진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이런 베스트들, 아니면 카디건, 아니면은 뭐 약간 캐시미어 숄 같은 건데 어깨에 두르기도 하고 이렇게 무릎에 얹기도 하고 이런 스타일로 다양하게 요즘에 코디템들이 엄청 많아요.
어, 음, 그치. 맞아. 올 가을에는 재킷, 레더, 그 다음에 니트.
음. 레더 그리고 니트
근데 니트에서도 올해는 또 유독 이 베스트가 유행이더라고.
베스트가 유행이에요. 엄청 유행이에요.
뭐야, 어느 명품에서 또 나온 거야? <laughs>
어, 엘, 똥, 삐, <laughs> 피프라, 땡, 삐, 뭐 이런 데부터 다 나오고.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인스타 보면 패션 스타일, 스트리트 패션 보니까 이거 딱 요거, 요런, 요런 느낌의 박시한 요 셔츠, 커프스 느낌 요 셔츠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
스트리트 패션. 음. 맞아. 아,
요런 거에다가 딱 하고 스커트에 스커트 딱 입고 이렇게 똥 이렇게 똥 들고 <laughs> 알지?
스커트도 좋고, 뭐 데님도 좋고.
딱, 딱 걸어가는 딱 이거 딱 이거 나, 어, 나 그래서 이렇게 입었어.
어, 어, 화보 맞죠? 룩북.
어, 룩북.
그러니까 요즘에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도 약간 이렇게 사이드가 트여져 있는 베, 이런 베스트가 엄청 유행이고, 아니면 이렇게 브이넥으로 돼서 짧게 나온 크롭 스타일의 그런, 그런 베스트도 많이 봤잖아요.
음, 음, 맞아. 그럼. 어, 요즘 니트가 또 예전에는 짧게 딱 붙게 입었었어.
어. 근데 이제 루즈하게.
이제 루즈 핏으로 점점 이렇게 다 편안하게 루즈 핏으로 어, 어, 이렇게 루즈하게 나오더라고.
루즈하게. 어. 옷도 위, 아래 다 이렇게 루즈하게.
근데 이 베스트는 정말 어디든 매치하기 되게 이것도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어. 이거 사서 어디다가 입어? 이런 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오늘 그 스타일링의 팁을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laughs> 알려드릴게요.
어, 자, 그 지금은 근데 우리 어떻게 입었지?
자,
여기 가까이서.
저 여기 이제 언니네 왔을 때는 이렇게 평상시에 제가 되게 잘 입는 이거 <laughs> 밴딩 바지예요. <laughs> 고무줄 바지.
난 청바지.
<laughs> 정말 편안한.
난 생지, 생지.
어, 이런 생지 청바지 데님도 또 유행이니까 여기에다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입어도 예쁘고.
네. 네. 이렇게 그냥 딱 팔 걷어서 요즘에 딱 정말 간절기 딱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딱이다.
네. 네, 이렇게.
이거 약간 정석.
그쵸.
데님에 셔츠에 약간 베스트, 약간
네. 딱, 딱 가방 하나 들면서 딱 놓고 스트레스를 똥.
똥.
<laughs> 그 여기는 항상 편안하게 입잖아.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어, 지금 신발하고 세트 메뉴예요.
어, 우리도 이렇게 세트, 그치.
딴딴 딴딴.
또 채훈이, 채훈이 애기 봐야 되니까.
어, 이렇게 활동성이 좋아야 돼서 저는 이렇게 약간 원래 할랑할랑한 바지들을 좋아하는데 얘는 고리땡 코듀로이 바지.
또 채훈이, 어. 고리, 아, 오늘 골든 바지.
네. 전문 용어입니다.
고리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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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땡.
고리땡 바지. 어쨌든 요 바지 이렇게 밴딩으로 해서 되게 편안한 거에다가 그냥, 그냥 막 입는 쭉티에 그냥 요거 하나 걸치니까 만약에 이게 없으면 너무 이렇게 밋밋하잖아요.
어. 허전하지, 그치.
허전하잖아요. 어딘가 모르게 뱃살 옆구리도 좀 가리고 싶고 짤뚱한 것 같아서 등이 시려울 것 같은데 요걸 딱 하니까 너무 예쁜 거죠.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그리고 목, 목이 따셔.
어, 어, 그쵸.
그리고 나 니트 이게 까슬까슬한 거 못 입거든. 그런 분 많다?
보드랍죠.
그런 분 되게 많아.
맞아요.
그 니트 이런 것들 까칠까칠하고 알러지 생겨가지고 빨갛게 올라오고 이런 거 못 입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음.
얘는 안 따가워요.
음.
되게 부드러워. 어, 부드럽고 안 뻣뻣해. 이게 싼 것들은 되게 뻣뻣하잖아.
음. 음.
얘는 그게 감촉이 좋아. 정말 정말 감촉이 좋아. <laughs> 어, 어디다 앵겨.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어.
어따 앵겨 편집할 거지.
<laughs> 그래서 요거는 어디나 받쳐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이게 저가냐 고가냐 옷을 잘 만드냐 못 만드냐 이거는 만져보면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음. 음.
뻣뻣한 거 싼 것들은 되게 뻣뻣한데 얘는 사실 저렴이잖아. 우리는 다 저렴이 좋아하잖아.
그쵸. 맞아요.
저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러워.
보들보들. 그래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울과 캐시가 blended 되어 있다. 울 십 퍼센트, 캐시미어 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서 섞여진 blended 제품이라 살짝의 포근한 느낌과 보드라움까지.
아, 캐시가 김정아?
베이지고요. 저는 카키예요.
카키인데 웜, 웜한 카키야.
다르죠, 느낌이.
되게 고급진 카키.
따뜻해요.
너 색 되게 잘 고른다.
어, 어.
그리고 목도 너무 높지 않게 반, 반 조금 높게 하이.
네. <laughs> 딱. 어. 맞아요.
그래서 여기 어깨 딱 감싸주고.
어. 여기도 너무 예뻐요.
되게 따셔. 어.
사실 여기가 딱 막혀있는 이런 거라면 뻔할 텐데 이게 트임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예쁘지.
어. 아, 스타일리시하지.
어, 스타일리시하지.
근데 그런데 또 요즘에 젊은 친구들 크롭을 많이 입잖아.
네.
근데 또 우리 같은 아이들도 한, 한번 입어보고는 싶으나 못 입잖아.
음. 왜요?
<laughs> 요런 느낌으로.
그깟 거 입으면 되죠, 그깟 거.
요런 느낌으로.
상의를 좀 내려 입거나 바지를 좀 하이 웨이스트 입으면 이렇게 크롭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편안한 룩이잖아. 그럼 저는 이제 이건 캐주얼 룩이고, 그치?
진짜 편해. 음.
아니, 이제 여기서 좀 다른 느낌을 입어볼 거야.
음? 오, 어떡해. 아.
오피스 룩처럼 입을 수도 있네. 나 이제 우리 일을 하니까 오피스 룩 스타일로 바꿔보도록 하겠어.
아. 네. 네.
기다려.
기다려주세요.
아, 컨, 컨셉 잡으셨어요?
엄마가 한 네 시에. 그렇죠.
<laughs>
유모차 끌고, 유모차 명품으로 끌어야겠다.
아, 근데 그때 어머, 어머니, 채윤 어머니 상담 좀 할 때 빨리 이렇게 <laughs> 슉.
그럴 때, 어, 그, 그럴 때, 자, 고객님 보세요. 네, 선, 아, 네, 네, 선, 네, 선생님.
어, 야, 이게 야, 오피스 룩.
아, 에르메, 집에 있는 저 장롱에 있는 에르메스 좀 빨리 갖고 와.
오피스 룩이네.
<laughs> 그거라도 하나 들고.
괜찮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 베스트가 진짜 괜찮아요. 오히려 니트보다 활용이 더 좋아.
아니, 우리가 옷 잘 입는 거 아니고?
아니지.
우리가 스타일링 잘하는 거 아니고?
아, 그것도 인정.
그치?
그것도.
<laughs> 아니, 하나 가지고 막 이것저것 다 하잖아, 지금.
맞아요. 정말 옷은 입기 나름이죠.
어.
진짜 센스.
야, 근데 여기서 또 이게 있다? 여기서 나는 또 캐주얼, 너 알지?
이거, 이거, 이거.
어.
얘네 시리즈들. 얘네들.
이런 거 후디, 후디 아우터 오피스 룩에서 또 이렇게 딱 입어.
어. 진짜 귀엽죠?
야, 이거 봐.
요거는 또 울 블렌드 돼가지고 너무 애가 좀 비싸 보여. 아, 포근해, 포근해.
이거 이렇게 고무줄 되어 있고, 이거 너무 귀엽다.
그렇게 입는 거죠. 귀엽죠? 뒤에, 뒤에 밴딩 보이죠?
헉, 이거 허리 밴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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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밴딩. 요 밴딩이 또 되게 넓어요. 요런 디테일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데? 이렇게.
어머, 나 놀랬어. 어머.
그리고 여기 손, 여기 팔, 이 밴딩.
이거 봐. 이거, 이거 디테일.
지퍼 플랩 보세요. 완전 예쁘죠?
어머, 귀여워.
라라는 이런 옷만 합니다.
그걸 또 자랑하는 거야?
<laughs> 아, 알았다요.
그것도 라라 홍보하러 나온 거야? 스타일링 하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캐주얼 룩이잖아.
음?
이러고 이제 스니커즈 신고.
맞아, 맞아.
보통 이렇게 해서 약간 뒤로 살짝 이렇게 제껴줘야지.
맞아.
이렇게 뒤로 제-, 살짝 제껴준 다음에.
잠깐 막 이십이 시 좀 넘었는데 남친이 전화 와.
어, 오, 아, 나 힘들어. 아, 회사 갔다 와서, 회사 갔다 와서 또, 회사 갔다 와서 너무 힘들어.
실장님. 저기 실장님 이십이 시.
아, 나 실장, 실장님 오늘 되게 피곤해.
이십이 시. 어.
오늘 회의도 많고 나 너무 힘들어. 너무 죽을 것 같아.
어. 근데 뚜루루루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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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어, 자기야, 어, 알았어.
자기야, 집 앞인데 커피 한 잔 마셔. 어.
어, 연락도 갑자기 와. 왜 갑자기 오냐고, 왜? 어? 아, 씨, 어떡해. 그럴 때 이런 거 후디 딱 이렇게 입고, 그지?
하나 입어줘요. 그치. 노메이크업이면 마스크 써, 마스크. 마스크를 써요.
그치. 이렇게 딱 따뜻하게 저녁에 아침 저녁으로 춥잖아요.
하고, 맞아.
그치?
이렇게 하고 이제 스니커즈 신고 나가는 거지.
아, 너, 너, 너 보조. 어휴, 보조 감사해요. <laughs> 네. 어?
이렇게 하고 약간 집 앞에 원마일 웨어 룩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입기에도 이 후디 스타일의 집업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이 베스트가 안에 있어서 이렇게 따뜻하고 색깔도 잘 맞고 너무 하얘면 좀 밍밍한데 이렇게 포인트 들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all black에 그냥 화이트 하나 입으니까 너무 까맣지 않으니까 또 답답하지 않으면서 자켓 걸치니까 좀 여성스러운 것 같고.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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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예 다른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쵸?
찰칵.
코디가 별거 아니에요.
그건 되게 별거 아니에요, 정말.
음, 음.
이렇게 그냥 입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등원룩, daily look, office look, 데이트 룩 다 된다는 거.
네. 그치. 오피스로, 그 다음에 원마일웨어 집 앞에 잠깐 나갈 때도 편안하게 다 입으실 수 있는 요즘 유행템.
간, 간절기. 어.
룩북을 보았는가? 딱. <laughs>
<laughs> 이렇게. 자, 여기서 또 바꿔 입을 거 있을까? 뭐 있어요?
있죠. 니트가 이제 베스트가 이렇게 활용도가 좋다면 워낙 이제 니트 원피스, 니트 로브, 카디건 이런 게 또 유행이잖아요.
음. 음.
그 녀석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저렇게 저희가 해볼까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거 베스트로.
네.
아, 근데 뭐가 아쉬워. 왜 이렇게 아쉽지?
뭐가 이렇게 아쉬운가요?
뭐가 좀 없는 것 같은데? 어, 오늘 왜 두 개밖에 안 했지? <laughs> 오늘 이렇게 스타일링 하는 걸로 마무리할게요.
네.
간절기에 너무너무 좋은 베스트 하나씩 장만하셔서 우리 또 엣지 있게 룩북 한번 인스타샷 네, 해보자고요.
음, 멋지게 스타일리시하게 입어보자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야, 근데 이거 진짜 아쉬워.
좀 아쉬워 언니? 아니, 안 아쉬워.
나 아쉬워.
그래.
뭐가 뭐 이렇게 안 찍은 것 같아.
그래? 그럼 두 번째 또 다시 한번 가볼까?
오늘
아, 여기 너무 내 첫방이 너무 좋아.
많이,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어!
아니, 막 신발 널브러져 입고 <laughs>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되게 편하게 오늘 진짜 가을가을하네요. 네.
편안하게 왔어요.
여기 이렇게 옆에다 깔맞춤 이렇게 딱 두시고, 네, 신발 신으시고.
따뜻하게 입고요. <laughs> 신발 원래 이렇게 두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아, 신발 손에 끼는 거예요?
오늘은 니트 카디건 and 원피스. 그래서 얘는 또 걸치기도 하고 한 벌로 입고. 밍크 오십, 오십, 백이 섞여 있어요. 오, 얼른 모양부터 보세요. 이 우리 얘는 시그니처 포인트 별.